안녕하십니까, EPI Advisor입니다. 어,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어, 이천이십삼 년에 어, 중국 투자에 관련된 아이디어를 좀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어, 사실 어, 저희가 어, 이천이십삼 년에 있어서 투자의 어떤 방향성, 그러니까 어, 현금을 어느 정도 좀 줄여서 좀 자산을 투자하는 게 좋겠다라는 저희 전체적인 자산 배분의 어떤 어, 논리가 지금 저희가 어, 기저에 깔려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음, 그러면 주식 쪽에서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중국은 과연 어떤 것이냐. 사실 작년에 이맘때만 하더라도 생각해 보시게 된다고 한다면 중국 투자 추천을 하는 하우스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실제 포트폴리오에다가 어, 중국 어, 투자 비중을 좀 높게 가져가는 것을 추천하면서 실질적으로 그런 펀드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상당히 많은 판매사들이 좀 주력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그때 시절 어, 기준으로 저희가 한번 어, 복귀를 해본다고 한다면 저희는 그때 중국을 본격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었고, 그 매도한 중국 exposure를 통해서 어, 인플레이션 관련된 자산들을 매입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지금 중국에 관련된 얘기를 하냐? 중국이 과연 좋은 거냐? 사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딱히 좋다고 확신을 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경제 자체가 꼭 좋다고 말하기는 어려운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투자자산 측면에서 어떠냐라는 이야기를 하신다고 한다면, 물어본다고 하신다면 어, 지금은 꽤 괜찮은 국면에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전체, 어, 다양한 자산군 중에서 주식을 선택했을 때, 그 주식 중에서도 선진국이냐 신흥국이냐를 선택했을 때, 그리고 신흥국 중에서는 그러면 어떤 지역이 조금 상대적으로 좀 좋아 보이고 상대적으로 좀 투자를 했을 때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어, 질문에 대한 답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음, 중국에 관련된 얘기를 준비를 했고요. 그럼 뭐가 달라졌느냐? 어, 작년 이제 삼 분기죠. 삼 분기 구월 달쯤에 어, 요 차트는 옥스퍼드 이코노믹스 글로벌, 어, top tier 이제, 어, 경제 리서치 하우스에서 사실은 이제 만든 자료고요. 그 이 자료를 통해서 어떤 부분을 저희가 좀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냐면, 원래 점선이 이, 어, 작년 이제 시월 달쯤에 이 옥스퍼드 이코노믹스에서 분기별 중국 지디피를 예상했었던 숫자입니다. 그리고 빨간색 라인이 현재 생각하는 중국의 지디피, 어, 트렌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점선에서 빨간색으로 바뀐 것이 뭐가 달라졌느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착안을 하신다고 한다면 중국의 경제 펀더멘탈의 어떤 흐름에 대해서 바로 직관적으로 이해하실 수 있게 됩니다. 어, 마지막 저희가 실질적으로 봤을 때의 결론을 먼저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좋아진 것은 맞다. 어떻게 좋아졌느냐 보시면 점선에 비해서 사 분기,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에서 일 분기 넘어오는 구간은 나쁩니다. 오히려 빨간 색깔이 좀 더 떨어졌죠. 보시면. 하지만 그 이후 이천이십삼 년에 여름 이후, 그러니까 유월달 이후에 보시게 된다고 한다면 훨씬 높은 비율로 이게 넓이가 높아졌습니다. 그 이야기는 지디피가 감소한 것보다 증가한 것이 훨씬 높아졌다는 의미인데요. 지금 생각해 보시게 된다, 생각해 보시게 된다고 한다면, 어, 일 분기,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는 어느 정도 회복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는 강세를 보이는 구간이고요. 기존에 예상했던 것보다 삼 분기의 정점을 느끼고 사 분기 정도의 둔화가 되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것은, 어, 기존에 생각했던 거와 상당히 다릅니다. 왜냐하면 중국이 처음에 경기 부양을 하게 됩니다. 경기 부양을 하게 되고요. 재정 부양이죠, 재정. 그리고 두 번째 통화 완화를 하게 됩니다. 이제 금리를, 어, 확실하게 낮춘다기보다는, 어, 유동성을 시장에 풀어가지고 좀 경색된, 어, 금융 환경을 이제 개선시키는 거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점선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더 이상 경기가 나빠지는 걸 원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런 공산당 일당 체제 하에서 이런 계획 경제가 이렇게 차근차근 차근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질적으로 문제는 코로나였습니다. 코로나가, 어, 제로 코로나 정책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제가 회복되는 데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었는데 그 부분을 더 이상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폐기하겠다라는 얘기와 함께 작년 사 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중국의 어떤 경제 움직임들이, 어, 많이 변동성을 크게 일으키게 됩니다. 하지만 오히려 감소하게 됩니다. 보시면. 즉, 이 제로 코로나 폐기와 함께 시장은 어떤 부분, 경제 전문가들은 어떻게 봤었냐면, 아, 코로나 확진자가 많이 늘어날 것이고 사망자가 늘어날 것이다. 중국 경제에 부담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중국의 경제, 지디피는 오히려 하락을 하게 되면서, 어, 중국의, 어, 향후의 모습보다는 그 현 시점, 작년 사 분기 그리고 올해 일 분기 초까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시점에 시장은 훨씬 더 포커스를 하게 됩니다. 즉, 투자에 있어서도 작년 사 분기에는 뭔가 방향성을 바, 어, 어, 보기는 어렵지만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폐기한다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경기 부양과 통화 완화를 하고 있던 중국의 어떤 정책적인 뒷받침은 확실하게 좋은 시그널이 있었기 때문에, 아, 코로나에 대한 이슈만 좀 진정되게 되면은, 아, 중국 경제가 엄청나게 좋아지는 건 아니겠지만 상대적으로 올라가는 사이클을, 이와 같은 사이클을 가질 수도 있겠구나. 즉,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정도는 확실하게 회복되는 사이클을 우리가 볼 수도 있겠구나 라는 것들에 투자자들이 베팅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좋게 볼 수 있는 구간은 언제까지냐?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정도까지가 아마 피크 아웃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이제 중국 투자에 있어서 타이밍이 존재하느냐면, 생각해 보시게 된다고 한다면 중국 경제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달에 피크를 보이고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때에 비해서 더 좋아지지는 않습니다. 즉, 펀더멘탈 자체가 더 개선되는 건 아니거든요. 요번 피크가 그때에 비해서 확실히 낮습니다. 레벨 다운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장기 투자적인 목적으로서는 중국은 딱히 좋아 보이진 않지만, 하지만 경기에 어떤 불안 요소가 해결이 되고 정책적인 배경이 좋아지면서 코로나에 대한, 어, 경제적인 어떤 견인 부담이 확실하게 easing이 되는, 그러니까 편해지는 그런 구간에 들어왔다. 따라서 현재 시점과 그리고 올해 일 분기와 이 분기 정도는 중국에 대한 투자에 있어서 확실하게 작년에 비해서는 훨씬 더 편한 구간이 지금 될 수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런 신흥국 투자에 있어서 만약에, 어, 상대적으로 조금 저희가 조금 많이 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중국에 대한 투자가 이루어지게 된다라고 했을 때 그 타이밍은 이런 경제 지표가 좋아지는 구간에 들어가는 것이 유리한데, 그 시간은 보시게 되면 일 분기와 이 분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중국 투자에 있어서 이러한 시기를 잘 활용하시고 나서 그러면 계속적으로 내가 장기 투자할 것인가에 대한 의사결정은 이런 레벨 다운 부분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거에 대한 검토를 그 시점 중에, 그러니까 이 분기 정도 정도에 해보시면, 아, 내가 장기 투자를 해도 되겠다, 혹은 여기서 멈춰야 되겠다 라는 부분을 판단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재 시점으로부터는 아, 중국에 대한 투자 exposure를 어느 정도 가져가도 좋을 것 같다. 왜냐하면 경기 펀더멘탈 자체가 경기 부양과 통화 완화의 어, 정책적인 뒷받침을 가지고 좋아질 수 있는 구간에 들어왔기 때문인데요. 보시면 장기 시계열 기준으로 보시면 중국의 어떤 경제의 흐름 자체가 이 한 사 퍼센트 전후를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계속 보아왔던 중국의 경제 성장률은요, 육에서 한 팔 퍼센트 정도인데요. 확실하게 레벨 다운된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일 분기와 이 분기 사이는 올라가는, 어, 모습을 볼 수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지디피가 코로나 등으로 인해서 제로 코로나 정책을 폐기함으로 인해서 감소하는 부분보다는 한 일, 이 분기 사이에 회복되는 규모가 훨씬 더 커 보인다. 기존에 추정했던 거에 비해서. 따라서 중국에 주식 투자를 하는 것이 어떤 시점, 무조건 계속 좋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어, 이번 일 분기와 이 분기 사이에서는 최소한 경제가 회복되는 모습은 보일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리고 그 부분을 내가 사겠다라고 생각하신다고 한다면 그 시기는 아무래도 일 분기와 이 분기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역시도 어, 글로벌 어, equity 부분, 그러니까 주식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자산 배분 같은 경우는 주식도 있고 채권도 있고 다양한 뭐 멀티 에셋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글로벌 주식 중에서 신흥국에 대한 투자를 저희가 조금씩 늘리고 있는데 중국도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중국 인덱스를 살 수도 있고 신흥국 인덱스를 살 수도 있고, 왜냐하면 신흥국 인덱스 내에 중국의 exposure가 꽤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투자하시는 부분을 어, 검토를 해본다고 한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투자에 있어서 굉장히 조금 좋은 힌트가 될 수 있는 그 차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이제 중국 이외에도 신흥국과 어, 다른 이제 유럽 선진국들, 일본 등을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업데이트해서 공유드릴 계획인데요. 우선은 중국에 대한 투자의 방향성은 이런 마켓 타이밍, 그러니까 시장의 어떤 접근 시점으로 활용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는 또 이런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다른 지역의 업데이트를 통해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